공주시 유명한 공주점집. 반복되는 꿈의 의미와 정확한 해몽의 비결. 산성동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희입니다. 매일 밤 우리는 다양한 꿈을 꿉니다. 어떤 꿈은 희망과 기대를 가져다 주기도 하지만 어떤 꿈은 두려움과 불안을 불러오기도 합니다. 공주시 산성동에 거주하는 이십구 세 여성 상담자님은 같은 꿈이 반복되어 불안한 마음으로 금휘궁을 찾으셨습니다. 계속 같은 꿈을 꾸고 있어서 불안감이 점점 커집니다. 상담자님께서는 반복적으로 비슷한 꿈을 꾸며 매일 아침 개운하지 못한 기분으로 일어난다고 하셨습니다. 꿈의 내용이 좋지 않은 것 같아 미래에 대한 불안감과 걱정이 커져가고 있었습니다. 꿈은 무의식의 세계가 보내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그 의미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반복되는 꿈은 반드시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꿈은 우리가 현실에서 놓치고 있거나 무시하고 있는 문제를 직접적으로 알려주는 무의식의 메시지입니다. 상담자님이 반복적으로 꾸는 꿈의 내용을 명확하게 분석하고 해석함으로써 현실에서 어떤 부분을 주의하고 개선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즉시 꿈의 내용을 기록하는 습관을 가지십시오. 이렇게 하면 꿈에서 반복되는 요소를 쉽게 찾아낼 수 있으며 현실 생활과의 연결점을 더욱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확한 해몽은 미래의 위험을 미리 대비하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꿈의 내용을 올바르게 해석하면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문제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꿈을 통해 미리 위험 요소를 감지하고 그것을 피하거나 대비하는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꿈에서 반복되는 상징과 의미를 잘 기억하여 전문적인 해몽 상담을 통해 명확히 이해하고 앞으로 다가올 현실에서의 문제를 미리 해결하십시오. 신령님 말씀. 첫째, 꿈의 메시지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반복되는 꿈은 강력한 경고와 기회의 메시지입니다. 둘째, 꿈을 정확히 해석하고 미래의 문제를 즉시 대비하십시오. 셋째, 불안을 내려놓고 꿈의 메시지를 통해 현실을 더욱 단단히 대비하십시오. 상담자님의 앞날이 평안과 행복으로 가득하기를 금휘궁 만신 김금희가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상담자님께는 반드시 꿈을 통한 좋은 미래가 열릴 것입니다.